맞추려고 노래 준비했는데 다음 주 테마는 술 한잔 할래였나? 그거 할 건데 어, 오늘 분위기가 좋아서 여기서 또 했으면 전 좋겠습니다. 어, 다음 곡 어, 뭐, 어, 돈 이꼬르미 란 노래랑 저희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많이 하는 Ootd라는 노래 할 거예요. 돈 이꼬르미는 어, 뭐 우리가 뭐 비주류 음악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대중적인 노래 해야 되고 뭐 인맥 많이 쌓아야 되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왜 내 앞에서 돈돈거리냐, 내 자체가 돈인데 그런 얘기 하지 마라, 이런 노래고 좀 거친 표현들이 많이 나오긴 해요. 그리고 다음 노래는 그 Ootd라는 노래는 내가 입는 옷, 어, Outfit of the Day라는 노래인데 내가 입는 옷이나 내가 뱉는 말에서 내가 힙합 하니까 그런 정신들이 다 묻어나 있다. 난 힙합을 하니까 힙합처럼 옷을 입는 거다. 그런 노래인데 그거, 그거 하겠습니다.
잠깐 졸았다.
이미 너무 묵혀버린 꿈속의 little thing, 자유를 강요하는 것도 속박 피브레 닿을 때까지 내 꿈속에 집을 짓네. 꿈 좀 깨라 소리 집어치워 fuck that shit. 바보로 한 것 같아. 돈 얘기나 하자고 바깥에 서재로 피겠어니 깎게 내 태도를 절대 못 바꾸지. 나 밖에 알 수 없지. 난 많은 걸 얻었어 돈 대신 순진하지 말라네. 누군 정치도 똥꼬도 음악에 불안해. 씨발 돈 못 벌까 불안해. 그럼 시작도 안 했어. 너 깔아내 불안해. 쩔어있는 모습이 느낌이 너무 좋아. 멋있어 이게 내겐 this is like a portrait. Crabdog의 삶 이게 난 너무 좋아. 멋있어 이게 내겐 this is like a portrait. Yeah. 쩔어있길 원해. 음악이든 술이든 여자든 세계를 다 원해. Yeah. 세계를 다 원해. 뱉어놓고 입어내는 거 이게 내요 내 어? Yeah. 제가 크랩독이라서 개소리가 나오고 있어요. Nike shoes on my feet. 그저 숨 마시고 있지가 않아 just to be 삐딱 반하 분노 화나 한꺼 내려 기분 바지 화나 화 둘러쓴 모자와 선글라스 내 눈을 가리지. 어두운 이곳에 쉽게 날 보이지. 아침에 남들의 시선은 더 내게 보이지. 내 두 눈은 항상 앞으로만 둘 뿐이지.
Yeah, shout out to 힙합 somebody down. 더 큰 미래를 보며 우려하지 않아. 그래서 내 옷 항상 풀러버. 짧지 않은 내 머리 뽑이 들러버. C C 오는 것도 P B 가리고 없이 P 자는 주는 P 실내대로 나오지 다메기 이어폰 세수와 비기.
이 새끼 be fucking to me.
Look at my outfit of the day. 이것 봐 뭔가 다르잖아 모든 게. Look at my outfit of the day of the day overpay 주고 산게 아니야 그렇게. Look at my outfit of the day.
이것 봐 뭔가 다르잖아.
다르잖아 모든 게. Look at my outfit of the day of the day overpay
주고 산게 아니야 모르겠지만.
Yeah. Look at me now outfit. 내 방식대로 뱉고 있는 말을 대변하지.
내가
지금 이 태도와 정신 시간이 지나가도 절대 변하지 않아. 이거 당신의 나의 모습 절대 팔지 않아. 자신의 게 많이 줄 수 있지. 오래가지 내 swag on me. 해시태그 Ootd는 사진에 내 음악 내게 살아가는 법칙. 삐딱한 눈빛으로 내 미래를 바로 걷지. Think I'm crazy. 미쳐보겨 이게 미친놈의 가치였었겨. 유행하는 옷을 줄서 사진 take 몸 안에 따라해. 서는 시선은 비참해 가랑이 가 흘러가 바지 난 나와 어울리는 것을 내.
Look at my
Outfit of the day. 이것 봐 뭔가 다르잖아 모든 게. Look at my outfit of the day of the day overpay 주고 산게 아니야 그렇게.
Look at my outfit of the day. 이것 봐 뭔가 다르잖아 다르잖아 모든 게.
Look at my outfit of the day of the day overpay 주고 산게 아니야 모르겠지만. 감사합니다.